근데 하지도 않은 스파이짓까지 뒤집어 씌우는 거.
지금 많이 난처해졌거든.
부사장 승진에 태유물산이랑 합작까지 다 날려버릴 셈이야?
경쟁사의 신제품 정보 유출. 각자 자기 자리로 돌아가자고요. 이게 내 바닥이에요.
와, 여러분, 드디어 이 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우리를 울리고 웃겼던, 그리고 때로는 뒷목 잡게 했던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키스는 괜히 해서의 대망의 최종회 십사 회 뇌피셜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숲을 헤매며 진심 어린 리뷰를 전하는 케이데이입니다. 십삼 회 엔딩에서 지혁이가 다림이 손을 잡고 내 인생의 백 점이라며 회의실을 박차고 나갈 때 다들 소리 지르셨죠? 저도 목이 다 쉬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산더미예요. 공지혜의 악행 폭로, 공 회장의 사과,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다림이의 가짜 유부녀 딱지를 떼고 당당하게 서는 모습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십사 회 뇌피셜은 정말 역대급 사이다와 가슴 벅찬 감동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마치 드라마 한 편을 미리 보는 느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우리 지혁과 다림의 마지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드라마 제목이 왜 키스는 괜히 해서일까요? 처음엔 그 키스 한 번 때문에 인생이 꼬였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 키스가 아니었다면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영영 몰랐을 겁니다. 십사 회는 그 괜히한 키스가 운명적인 키스로 승화되는 과정입니다. 십삼 회에서 지혁이 다림을 데리고 나간 후 회사 분위기는 그야말로 초토화됐겠죠. 이제 남은 건 팩트로 공지혜를 무너뜨리고 다림의 명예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자, 십사 회의 첫 장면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십사 회 시작과 동시에 지혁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선우와 팀원들이 모아온 결정적 증거를 이사회 화면에 띄웁니다. 공이사님, 이 제품 설명서 사 페이지 세 번째 줄을 보시죠. 혁신적인이 아니라 혁신전인이라고 오타가 나 있습니다. 이건 고다림 씨가 초안을 작성할 때 실수로 넣은 오타입니다. 그런데 경쟁사 제품 설명서에도 똑같은 오타가 있네요. 회의실은 술렁입니다. 지혁은 쐐기를 박죠. 이 오타가 포함된 최종안은 오직 공지혜 이사님께만 보고된 파일이었습니다. 자, 누가 스파이입니까? 공지혜는 바들바들 떨며 변명하려 하지만 이미 게임 끝입니다. 공 회장은 자신의 딸이 회사를 망치려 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고 쓰러질 듯 의자에 주저앉습니다. 이때 다림이 한 걸음 앞으로 나옵니다. 뺨을 맞았던 그 자리에서 다림은 떨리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회장님, 제가 유부녀라고 속이고 들어온 건 제 잘못입니다. 어떤 처벌도 달게 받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든 이 제품에 담긴 엄마들의 진심까지 거짓으로 만들지는 말아주십시오. 저는 이 팀원들과 함께 진짜를 만들었습니다. 이 순간 복도에서 숨죽여 지켜보던 마더 티에프 팀원들이 하나둘씩 들어옵니다.
회장님, 저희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고대리님이 아니었다면 저희는 벌써 포기했을 겁니다. 팀원들의 집단 항명, 아니 집단 지지가 이어집니다. 공 회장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실력이 아니라 진심이 사람을 움직인다는 것을요. 지혁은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이 회사가 정말 실력만으로 굴러간다고 생각하세요? 다림 씨 같은 사람들이 쏟아부은 진심이 이 건물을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공 회장은 오랜 침묵 끝에 다림을 부릅니다. 그리고 드라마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 나오죠. 무뚝뚝한 노 회장이 다림에게 고개를 숙입니다. 미안하다. 내 눈이 어두웠어. 스파이라고 몰아세운 것도 네 노력을 무시한 것도. 공지혜는 결국 경영일선에서 물러나 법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녀가 떠나면서 다림에게 묻죠. 넌 뭐가 그렇게 잘나서 다들 네 편이야? 다림은 웃으며 답합니다. 전 잘난 게 없어서 남들한테 진심을 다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사님은 너무 잘나서 혼자였던 거고요. 이 한마디가 공지혜에게는 그 어떤 욕보다 아프게 다가갈 겁니다. 마더 티에프팀은 해체 위기를 넘기고 패밀리 라이프 기획팀으로 정식 승격됩니다. 다림은 위장 취업자가 아니라 특별 채용 형식으로 정규직 대리가 됩니다. 팀원들과 얼싸안고 기뻐하는 다림의 모습 위로 경쾌한 오에스티가 흐르겠죠? 우리 진희 대리님은 이제 눈치 안 보고 연애하세요 라며 분위기를 띄웁니다. 선우는 다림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다림아, 이제 가짜 남편 역할은 끝냈네. 내 배역은 여기까지지만 내 인생의 관객으로서는 평생 응원할게. 선우는 지혁에게도 악수를 청하며 말합니다. 본부장님, 다림이 울리면 제가 다시 가짜 남편으로 복귀할 겁니다. 조심하세요. 지혁은 웃으며 답하죠. 그럴 일 절대 없을 겁니다. 두 사람은 일 회에서 처음 만났던 혹은 첫 키스했던 그 추억의 장소로 향합니다. 노을이 지는 아름다운 풍경 아래서 지혁이 다림을 바라봅니다. 지혁씨, 아니 고다림, 이제 속이는 거 하나도 없지? 네, 이름도 나이도 미혼인 것도 전부 진짜예요. 그럼 하나만 더 확인하자. 그때 우리 술 취해서 했던 그 키스, 정말 괜히 한 거야? 다림은 쉽짐이 웃으며 지혁의 옷깃을 잡습니다. 아니요. 사실은 그날 전 술 안 취했었거든요. 그냥 팀장님이 좋아서 괜히 술 취한 척 한 거예요. 지혁의 눈이 커집니다. 뭐? 고다림, 당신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지혁은 장난스럽게 다림을 안고 말합니다. 고마워요. 내 세상에 가짜가 아닌 진짜로 와줘서. 두 사람의 진한 키스신이 이어지며 카메라가 하늘로 올라갑니다. 드라마가 끝나면 섭섭하죠? 에필로그가 나옵니다. 일 년 후 다림과 지혁의 결혼식 날입니다. 마더 티에프 팀원들이 모두 모여 축하해주고 있고 공 회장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앉아 있습니다. 다림의 가훈, 정직하게 살자가 적힌 액자가 두 사람의 신혼집 거실에 걸리며 이번엔 그 아래 작은 글씨로 그리고 뜨겁게 사랑하자 라는 문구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신혼여행을 떠나는 뒷모습을 비추며 드라마는 완전히 막을 냅니다.
여러분, 키스는 괜히해서 십사 회 뇌피셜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는 살면서 때로 자신을 감추기 위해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상황 때문에 본 모습을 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드라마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건 결국 진심은 언제나 통한다 는 평범하지만 위대한 진리였던 것 같아요. 다림이가 구 점짜리 F학점 지원자에서 회사의 보석이 된 것처럼 여러분의 오늘이 조금 힘들더라도 여러분의 가치는 백 점이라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혁 같은 멋진 파트너가 나타나 여러분의 손을 잡아줄 날이 꼭 올 거예요. 그동안 키스는 괜히해서 리뷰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재밌고 가슴 뛰는 드라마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명장면은 무엇이었는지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드라마 읽어주는 케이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진짜 인생 사세요. 안녕!